따따따따따따따따.
<laughs>
<laughs> 야, 피그.
따따따따. 따따따따.
너 따무새야, 따무새? 따. 한번 대화해보자. 따따따따따따따? 따따? 야, 그럼 내가 지금 무슨 말인지 알아맞혀봐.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무슨 말이게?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모르겠지. 내 기분이 지금 그래. <laughs> 너 지금 뭐라는 거야?
마이크 드세요, 마이크.
네.
안녕하세요. 누나 어떻게 해요? 따따따 같이. 안녕하세요. 따따따.
빠빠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요? 같이 해요? 어떻게 해요? 와, 이거 뭐.
빠빠 한 번만 해볼까?
오케이, 한 번만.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귀엽긴 하다.
어, 귀엽긴 하다. <laughs> 개 좋아하네.
목소리가 완전 애기네.
어, 개 좋아하네. 따따따 귀엽다고 하니까 개 좋아하네. 아이씨.
따따따따따따.
빠빠빠빠빠. 한치 두치 세치 뽀치 빠빠빠빠빠. 야, 너 근데 진짜 그거 너 나가기 전에 그거 무슨 뜻인지 알려주고 나가면 안 되냐? 제발 부탁이다.
알겠대.
알겠다. <laughs> 알겠다.
알겠대. 나 지금 알아들었어. 알겠어. 이런 거 같아, 지금.
어, 그래. 야, 마지막에 네 시체를 다 까발리고 가라, 진짜. 부탁이다.
자기가 그럴 필요가 있네.
아, 미쳤다. <laughs> 왜 그래야 되냐면, 나는 궁금증이 많은 사람이고, 너같이 약간 특이한, 뭐라는 거야, 누나?
약간 해석이 된다. 뭐가 그렇게 궁금하니, 자기에 대해서.
아, 나 원래 궁금증이 좀 많아. 나 이렇게 나보다 좀 다른 사람 보면 신기하고, 막 이렇게 물어보고 싶고, 얘기하고 싶고 그렇단 말이야. 그게 바로, 뭐라는 거야, 누나?
응? 뭐, 모르겠네, 이거는. 다시 한번 해봐.
자기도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네 글자인데, 빠빠빠.
어, 자기도 그렇다. 자기도 그런 거 같아.
어, 나도, 난 뜻이지? 빠빠빠?
나도 그렇긴 하대.
오케이, 오케이. 근데 왜 거기 있냐고, 이 빠빠빠야. 멀리 있어. 어, 승질 내는 거 지금?
자기 맘이라고 승질내는 것 같은데.
<laughs> 와, 돌겠네, 이거. 야, 너 몇 살이야? 빠빠빠. 뭐? 4,000살?
맞춰보라는데?
4,000살? 아, 그래요?
음.
오케이. 5살부터 시작한다. 5살. Up? 당연하지, 나? 뭐래, 그래? 뭐라고 한 거?
그거보다 어린 것 같아.
아, 더 말해보라고?
맞춰보래.
어. 아니야, 더 높여보래.
음.
10살. Up? 그렇다고? 야, 너는 빠빠빠빠 하는 거 그거 은근히 힘들지 않냐?
아이씨.
빠빠빠빠빠빠빠! 주둥아리 힘주고 얘기해야 되지 않냐, 그거? 빠빠빠빠빠빠빠! 빽! 이러면서 막? 인정?
어디 갔어?
따따따따.
아, 돌겠네. 빠빠빠 진짜 돌겠네.
아,
야, 빠빠빠빠로 노래 한 번만 해봐라. 하나, 둘, 셋, 넷.
따따따따따따따.
<laughs>
따따따.
하긴 해.
아, 귀여워. <laughs> 잘하네. 살아있네. 당연하지? 라는 것 같은데?
어.
<laughs> 아, 신기하다.
하노! 약간 하트 있었으면 알아들었을 거야.
어, 그랬을 것 같아. 아, 개웃기네.
따따따따.
너도 웃기다고?
따따.
당연하지?
따따따.
그냥 소통을 하고 있는 우리가 너무.
야, 혹시 근데 빠빠빠야, 너 혹시 너 말고도 너처럼 빠빠빠 하는 친구 있어?
따따따.
당연하지라고 말한 거야?
따따.
그렇다고 말한 거야?
따따.
아, 그래? 볼만 하겠구만. 빠빠빠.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
근데 그거 빠빠빠 그거 어디서 어떻게 하다 그렇게 말을 하게 된 거야? 빠빠빠빠라고?
따따따따따따따.
말할
따따따따따따.
좀 사연이 있구나. 좀 길어, 사연이. 혹시 내가 이제 보기를 꺼내볼게. 혹시 학교 친구가 빠빠빠에서 따라한다. 인정?
빠빠빠빠.
그렇다고?
빠빠.
인정? 진짜?
빠빠.
아니야, 아니라고 말하는 거야? 그렇다고 말하는 거야?
빠빠빠빠.
그렇다고 말하는 거네. 그렇지?
음.
그럼 빠빠빠야, 그 친구는 뭘 보고 그렇게 빠빠빠 거리는 거요?
빠빠빠빠빠빠.
<coughs> 뭐 만화 속에서 빠빠빠빠빠빠 하는 게 있는 거요?
빠빠빠빠.
그렇다고?
빠빠.
어우, 돌겠네 이거.
야, 어떻게 된다, 의사소통이 계속.
그러니까 누나. 와, 이거 뽀로로 이후에 최대 최강인데 이거?
이곳에 아이템이 있어.
와, 빠빠빠빠야. 뭐 왜 이렇게 잘해?
빠빠빠빠빠.
어, 잠깐만.
약간 부르셨습니까, 이건가?
<laughs> 그렇대.
맞대, 맞대.
왜 불렀나? <laughs> 아, 그러네. 빠빠빠? 빠빠빠.
빠빠빠.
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laughs> 와우, 너 그러다 목 나가.
뭐야, 쟤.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
내 발소리. 보신가? 두 개, 발소리 두 개 같은데, 이 방향?
앞에 적이 있어.
아, 능선 밑에 같은데, 이거, 이 새끼.
갑니다.
네. 봇 같기도 하고, 사람 같기도 하고. 봇 같네요. 죄송합니다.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Marked a location.
저희 앞에 차 있어요.
네, 이번님 쪽에 핑에 사람이 누나 쪽이야, 우선?
움직여요. 내렸다, 차에서. 두 명. 그 앞.
Marked a location.
진짜네. 이번님 앞으로 간다. 저 잡아줘야 돼, 쏴줘야 돼, 쏴줘야 돼. 돌 뒤, 돌 뒤, 돌.
오.
하나 더 있을 텐데, 이거.
보급 쪽에도 있.
좀 천천히 가요, 천천히. 이번님도 같이 오고. 엄폐 끼고요. 빠빠빠! 같이 쏘자고.
봐봐봐, 거기 가면 안 돼.
너무 들이대지 마.
빠빠빠빠빠.
뭐 괜찮다고? 아, 씨, 알겠어.
<laughs>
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거봐, 거봐, 씨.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는데?
능선인가?
응.
두 명인데?
뒤쪽에 있다. 어, 나 쏘는데, 어디지?
나도 잡으러 가는 중.
아, 저기 큰 바위 있는데.
능선 위에.
네.
예, 그렇다 치고. 씨발. 하나 더 있는 느낌인데?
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미안,
앞에 적이 있어.
아, 까비다. 나 이런. 아, 이런 빠빠빠빠빠빠빠빠!
Oh no.
쟤네서 두 명 이제 누나 쟤네가 라스트 같아요. 쟤네가 네 명인데 존나 못 쏴요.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못 쏴서 죽어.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
알겠어, 빠빠빠야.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 너 이제 죽었으니까 네 시체 얘기해봐. 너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너도 처음에 이러지 않았을 거 아니야. 빨리 얘기해봐. 궁금해. 빨리 얘기해줘.
빠빠빠빠빠빠.
원래부터 그랬어? 태어났을 때부터?
빠빠빠빠.
그래, 씨. 포기했다, 씨.
따발.
싸발? 싸발?
따따따따따따따.
아, 얘기해보라고세요. 빠빠빠빠야. 어?
어머.
방금 야라고 한 거야? 한국말 할 줄 아는구나. 다행이다.
덕도나 약간 그,
응?
어디지?
다 저 바위 뒤에 있을 거예요.
저기 있네.
Marked a location.
근데
들어가면,
자기장 들어가야 돼요.
일단, 아,
아, 들어가면 자리 좋을 것 같아요. 뒤에 있어서.
빠빠빠빠빠빠빠빠.
야, 빠빠빠빠.
덕도나
어.
빠빠빠빠.
약간 쟤 약간 그 곡선 같아. 건드리면 안 돼.
아니, 재미가 없어졌어. 루즈해, 약간.
응, 시끄러. 왜 저래, 아.
<laughs> 지금 옥타브 봐. 이제 가수 해야 되겠는데. 야, 빠빠빠야. 이제 네가 한국말을 해야 네가 이제 한국말을 해야 재밌어.
빠빠빠빠.
Marked a location.
님 저기 있어요.
빠빠빠빠.
네. 어,
빠빠.
저기 다 있다. 저기 두 명 다 있다.
아, 나,
오른쪽, 오른쪽.
뒤에 있네.
그래서 이따 살리고 다 잡아야 돼요. 하나 더 잡아야 돼. 거기 바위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알겠어.
쟤네도 살리고 있는지 한번 봐야 되는데. 아, 저기 있네.
어, 뭐야?
아, 저기.
아, 왔다, 왔다.
빠빠빠! 어, 그니까. 빠빠빠! 너 진짜 말해봐. 너 말 안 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 빠빠빠? 그럼 넌 나랑 같이 할 수 없어.
<laughs>
못 줘줄게. 빠.
당신은 우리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오케이, 5, 4, 3, 2.
빠빠빠빠.
<laughs> 예. 잘 가, 고생했어, 빠빠빠. 나중에 또 봐. 아, <laughs> 울어. 야, 빠빠빠, 내가 친구 추가 걸었다. 빠빠빠에게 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 빠빠 빠빠.